저 신발과 니삭스는 마치 내가 신겨준 것 같은. 근데 너는 진짜 빨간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얼굴이 노래서 그런가 보다.
뭐야, 까매서 그런가?
우리 얘는
뿅. 오늘도 빠질 수 없는 빅베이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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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추워.
미기짱.
미기를 이식받을 수 있는 데를 아시는 분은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정말 이식을 받겠습니다.
저 손에 이식 받으면 좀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어허. 여기서 칼 나와 막. 부앙.
그걸로 머리 잘라.
빵! 괜찮은데?
<laughs> 모자랑 가방이랑 깔맞춤이야.
오늘은 보찜을 했어요.
저기엔 내 짐이 들어있어요. 오늘은 근데 이게 포인트야. 이 계획이 니삭스는 내 거예요. 제가 훔쳐갔어요.
너가 준 거잖아. 뭘 훔쳐?
왜?
그거 흐른다. 음료수, 음료수, 음료수. 너
나는 저 길이를 잘 안 신는 것 같아서 신으라고 줬는데 한 반년 되니까 신네요. 내가 제발 귀여운 것 좀 신으라고 할 때는 말 쥐불도 안 듣더니.
작년에도 신었거든.
그랬죠, 얘?
그런 거 그냥 줄게.
아, 세일러문 같아. 풍년한테 완전 잘 어울립니다.